주님께서 저희들을 주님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사명자로 제사장으로 선택하시어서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2021년도에도 이제 주님의 사랑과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가 되게 하시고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말씀으로 깨달아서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사랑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오직 오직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사랑만이 넘쳐 흐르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선포하시고 그 선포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다 하나님 앞에 말씀이 흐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꿀같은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아멘 소리가요 항상 저보다 작아요. 네, 우리 성도는 여기 한 10,000명이 넘는데 아멘 소리는 대여섯 명만 하는 것 같아. 자, 한 10명 더 해볼까요? 할렐루야.
아멘.
예. 안식년. 이제 새해에는 우리가 안식을 가져야 되는지 안식년을 가져야 되는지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지 그걸 바로 알아야만이 우리가 안식년도 갖고 안식일도 갖고 희년도 갖고 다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식년은 우리가 목회자나 성도들이 잘못 오해를 해서 잘못 이해를 해서 잘못 지켜왔는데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전한 적이 있어요. 자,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누굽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예요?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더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대답할까요? 저요. 자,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예요? 저요. 예, 접니다.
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은 불행할 게 없어요. 신경 쓸 거 없어요. 우리 장로님 누구요? 저예요. 그래서 저요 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 말씀만 붙잡으면 돼. 말씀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자, 바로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자는 누구예요?
아멘.
제사장이에요.
제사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누구라고요? 제사장이야. 그래서 그 제사장이 누구야? 주님이에요. 그 주님이 이제 하늘나라에 가셔서 누구에게 우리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셨어요? 저요. 시작. 누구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셨어요? 저요.
저요.
예, 여러분과 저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자는 나요, 저요. 그 다음에 이 세상에 가장 높은 자는 누구예요? 저요.
저요, 저만 아니라 여러분도 저요 해야죠. 가장 높은 자는 누구라고요? 저요.
저요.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가장 높은 자로 제사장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바로 바로 보고 사람들 속에 주눅 들어야 돼야 말이 꼬인다. 주눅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안 돼야 됩니다.
안 돼야 돼요.
주눅 들 필요 없어요. 누가 뭘 하든 누가 어떤 소리를 하든 주눅 들 필요가 없어요. 왜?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뭐야? 높은 자이니까. 제사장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눅 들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물질이 없어서, 자, 물질이 없어서 낭망해. 또 좌절해요. 또 싸우고 다투고 또 실족해. 뭐 때문에? 물질 때문에. 물질 때문에 이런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물질 때문에 우리가 싸우고 할 때는 뭐 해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은 자이면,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은 자이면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된다. 회개해야 돼요. 돈 계산 회개가 아니고 회개가 아니고 회개예요. 그래서 회개는 뭐야? 내 마음이 변화돼서 어떻게 딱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 회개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 지금 금방 싸웠어도, 지금 무슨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나에게 칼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내가 회개하고 사랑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해주면 되는 거예요. 바로 나한테 예배 전에 어떤 일이 생겼다 할지라도 내가 회개하고 어떻게 사랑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사랑이야. 그래서 나의 생각과 방향을 어떻게 바꿔야 돼요. 아멘. 바꿔야 돼요. 이 시간에 나의 생각과 방향을 바꿔서 내가 행복한 사람이요, 내가 제사장이요, 내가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모든 잘못된 것은 회개하고 주님의 사랑을 듬뿍듬뿍 흐르게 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주님의 사랑이에요.
아멘.
레위기 25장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3절에 보면 6년 동안 열심히 물 주고 가꾸고 파종하라고 그랬어요. 6년 동안 열심히. 그러면 7년째는 노나요? 또 4절에 보니까 7년째는 안식일을 엿새 동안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 이런 곳에서 열심히 일을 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6년 동안 열심히 일하라니까 가정이나 사업이나 이런 곳에서 열심히 일하는 거야. 열심히 일하는 거야. 그랬는데 물론 일을 해야죠. 물론 일을 해야 되고 물론 안식도 해야 돼요. 안식도 지켜야 돼요. 그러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즉 우리 안에 계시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는 일을 하는 것이고 주님을 통해서 쉼을 갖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님을 통해서 6년 동안 일하는 거고 주님을 통해서 7년째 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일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그래서 자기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먼저 뭐 해야 돼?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자, 예수님을 위해서 일을 하려면 나 자신을 먼저 다스릴 줄 알아야 돼. 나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의 일을 해요? 예수님이 이 세상을 생명을 살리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을 가장 행복한 천국으로 만드는 사람인데 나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면 뭐 한다고요? 말씀을 선포할 수도 없고 내가 행복하게 살 수도 없고 내가 괴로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에 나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나 자신이 먼저 개혁이 돼야 돼. 나 자신이. 자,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는 어디로 갔어요?
하나는 상대방에게, 네 개는 내게.
목사님을 다 향하고 있네. 네 개는 당신들 하고 있어요. 딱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는 목사님을 향해서 있지만 네 개는 나를 향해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네 개 나를 향해 있는 나를 뭐 해야 된다? 개혁을 해야 돼요. 뭐 해야 된다? 개혁. 누구 안에서?
개혁을 해야
하나님 말씀으로 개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3절에 보니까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을 하고 하나님의 파종을 했는데 6년 동안 밭에 파종을 했어. 자, 밭은 뭐예요? 땅이야. 땅이 뭐라 그랬어? 내 마음. 개애. 여러분들 개애 외우셨죠? 예, 개애인데 원어로는 개애인데 그것이 내 마음이야. 밭은 땅은 내 마음이에요. 그럼 내 마음에 씨를 뿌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속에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떤 씨? 고추 씨? 토마토 씨? 감자 씨? 무슨 씨 뿌릴 거예요?
말씀에
말씀의 씨를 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의 씨를 뿌려서 6년 동안 말씀의 씨를 뿌려서 7년째 될 때는 뭐예요? 파종을 한 다음에 그것을 거둬야 돼. 자, 말씀을 내 밭에 6년 동안 6일 동안 즉 날마다 뿌리라는 거예요. 6년 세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6년 안에 들었어요. 내일도 6년 안에 들었어요. 모레도 6년 안에 들었어요. 6년 안에 다 나날이 들어있어요. 그 6년 동안 즉 날마다 날마다 내 마음에 뭘 뿌린다고요?
씨를,
씨를 뿌려요. 어떤 씨? 말씀의 씨를.
말씀의 씨를.
주님의 사랑을 뿌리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뿌려서 그거를 어떻게 해야 돼? 거둬야 돼. 아멘. 자, 지금까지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깨달은 것들을 어디로 보내야 돼?
아멘.
나의 짐승들에게, 내 가족에게, 내 소유들에게 보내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에게 보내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짐승도 뭐예요? 사랑을 줘야 돼. 짐승 팍 두드려 패봐요. 짐승이 뭐해? 두드려 패면 짐승이 어떻게 해? 나한테? 물어요. 해코지하고 물어요.
그것처럼 사람도 내가 뭐하면 때리면 사람도 나를 무는 거야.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때리지 말고 어떻게 그 사람에게 말씀을 심은 것을 갖다 그 사람에게 줘야 돼요.
아멘.
자, 그 사람이 나를 때리면, 그 사람이 나한테 칼이 들이치면 그 칼을 갖다 어떻게 해야 돼? 꺾을 줄 아는, 그것을 어떻게 뺏을 줄 아는 사람이 돼. 그거 뺏으려는 거 손으로 뺏는 거예요. 무엇으로 뺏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그 칼이 무너지도록, 그 칼이 나가도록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안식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 흐르게 하는 거예요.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 흐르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말씀으로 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쉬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던 안식년은, 내 속에 있는 것은 뭐야? 우리의 소욕, 우리 속에 있는 잘못된 것들, 즉 욕심, 분노, 거짓, 비방, 다 뭐야? 그것을 안식년에는 버리라는 거예요. 다 버리고 오직 오직 말씀으로 쉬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예, 지금 이 순간 내 속에 괴로움이 있다면, 내 속에 욕심이 있다면, 내 속에 미움이 있다면, 내 속에 잘못된 생각들이 있다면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예수님이 들어와요.
아멘.
이 시간에 지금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것을 버리지 못하면 내가 안식할 수가 없어요. 주님 앞에 영광 드릴 수가 없어요.
아멘.
주님 앞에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내 육신이 잘 되는 것보다, 내 육신이 잘 되도록 가르치는 것보다 무엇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즉 내 영이 잘 되기를 바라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훈련받고 배워왔어요.
아멘.
지금까지. 학교에서 훈련받고, 가정에서 훈련받고, 교회에서 훈련받고, 계속 훈련을 받았어요. 계속 부모로부터 말씀으로 또 훈계로 훈련을 받았어요. 그럼 이 훈련 받은 것을 배웠다면은 그 배운 대로 받은 대로 행해야 돼. 그죠? 가정교육을 받았으면 바로 그 가정교육 받은 대로 행해야 돼요. 학교 가서 공부를 배웠다면 그 받은 대로 행해야 돼요. 그런데 육신의 것이 안 되면 영적인 것이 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것을 나오지 않도록 내 손에 육신의 것을 생각하고 거룩했던 모든 육신의 것을 다 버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채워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 것으로 영적인 것으로 가득가득 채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나에게서 나와야 돼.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의 것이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의 드린 것을 사실 받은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 내가 받은 것이에요. 열심히 일해서 내가 예배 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걸 내가 가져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야. 여러분에게 주신 거야. 그것을 하나님 앞에 뭐 한다? 드리는 거예요. 왜? 내 안에 말씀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육신적인 물질을 좋아하지만 늘 육신적인 물질을 좋아하죠. 그러나 예수 믿는 자는 무엇을 더 좋아해야 된다? 영적인 것을 더 좋아해야 된다. 영적인 것을 더 갈구해야 돼요. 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에게 피와 살을 주셨기 때문에 나도 육신의 것보다 예수님의 피와 살을 뭐 해야 돼? 전해줘야 돼요. 아멘. 그럼 내가 피와 살을, 내 것을 예수님으로부터 피와 살을 먹었으니까 나도 피와 살을 전해야 돼. 옆 사람한테 내 피와 살을 한번 줘보세요. 빨리 뜯어 줘보세요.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대답도 안 하셔. 저 주잖아요, 지금. 내 피와 살을 이렇게 주잖아요. 예수님이 피와 살을 우리한테 준 것처럼 우리가 피와 살을 전하는 것은 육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생명의 말씀을 주라는 거예요. 아멘. 자, 옆 사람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생명의 말씀 받으세요. 생명의 말씀 받으세요.
생명 말씀을 받으세요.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해요. 행복하잖아요. 내 살과 피를 주라 그러면 아무도 지금 가만히 앉아있어. 살과 피를 주라니까 누구도 줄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생명을 전하라고 하니까 얼른 전하는 거야. 왜? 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우리는 육신의 것들이 쉬라고, 육신의 것들이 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안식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안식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행복하고 감사하고 늘 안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자, 시편 121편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신다. 이 말 다 할 거야. 우리 김 집사님 아시죠? 하나님께서는 뭐 한다고? 뭐 한다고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데. 그 말이 그 말이야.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아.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근데 그걸 왜 똑같은 말을 썼을까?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고 열심히 일하는 거야. 아버지께서 일하니까 나도 일해야지 하고 열심히 이 일 저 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을 쉬지 않으세요. 어떠한 일? 어떠한 일? 우리에게 복음 주는 일을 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막 일하는 그거를 쉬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하는 일을 지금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니까 우리도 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복음을 쉬지 않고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나에게. 누구에게? 자녀에게, 가족에게, 이웃에게, 세계 만방곡곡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일이 누구 일이 돼야 돼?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일이 되어야 합니다.
저와
그러니까 육적으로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쉬지 않으시고 일하시니까 나도 열심히 교회 와서 맨날 일해야 돼. 맨날 일해야 돼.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축복이지만 무슨 일이 중요하다? 복음 전하는 일.
복음 전하는 일.
복음 선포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년, 희년을 잘못 해석을 했기 때문에 육신의 소욕들이 쉬는 것이지 몸이 쉬는 것이, 예? 쉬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 평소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쉬고 있어요. 일을 하는 거 보면 평소에 일하는 거 열심히 하지만 그 일하는 시간보다 뭐 하는 시간이 더 많아? 쉬는 시간이 더 많아. 잠자는 거 쉬는 거잖아요. 열심히 쉬었어. 근데도 또 쉬겠대. 쉬라고 하면은 제일 좋아해. 일하다가 잠깐 쉬세요 그러면 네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얼른 쉬는 거야. 잠잘 때 실컷 쉬고 나서도 그 쉼이라는 거 좋아하는 거예요. 정말 감사한 거예요. 쉼을 주면 감사하죠? 그런 것처럼 정말 쉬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아멘. 어떤 쉼? 예수님이 내 안에 와서 안식하는 쉼. 예수님과 함께 함께 사는 쉼. 즉 말씀을 복음을 선포하는 쉼. 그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행복한 것이에요. 자, 제사장 직분을 우리는 받았어요. 자, 가장 높은 차원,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차원의 제사장 직분을 여러분도 받고 저도 받았어요. 저만 제사장입니까?
아니요.
여러분도 다 같은 제사장이라 신약시대에는 그랬어요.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로, 구약에는 예수님이 사역을 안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사역하고 예수님이 오셨다 가신 이후로 예수님 대신 우리가 다 뭐가 됐어요? 제사장이 되었어요. 그게 신약시대 이후예요. 자, 신약시대에는 전부 다 제사장이 되는데 제사장 직분을 주고 나서 하나님은 그 제사장 직분을 왜 줬을까? 왜 제사장 직분을 왜 줬을까? 저에게 맨날 이렇게 설교만 하라고? 여러분들은 그러면 설교 안 하니까 제사장이 아니네요. 제사장 직분은 늘 하나님의 뜻을 쉬지 말고 전하라는 거예요. 아멘. 뭐 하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쉬지 말고 전하라는 것이 제사장 직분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돼요. 그러는 자가 화내지 아니하고 또 욕하지 아니하고 욕심 부리지 아니하고 내 소욕을 채우려고 하지 아니하고 물질의 것을 채우려고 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것을 채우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아멘. 예, 저와 여러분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무엇을 채워야 된다고요? 영적인 것을 채워야 돼. 그 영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사는 것이요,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육신의 소욕에 매여 있을 때 내 것으로 내가 이렇게 내 것으로 내가 내가 하다 보니까 육신으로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어떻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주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나 때문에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나 때문에 상대방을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가장 높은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나를 높은 위치로 어떻게 해야 돼? 세워줘야 돼.
아멘.
모든 사람이 나를 세워줄 때 제사장이 높은 위치에 있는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목회를 하다 보면 또 사업을 하다 보면 가게를 하다 보면 얼마든지 실수가 있어요.
아멘.
제가 목회하면서도 날마다 목회하는 게 아니거든요. 쉼을 가져요. 언제? 잠잘 때. 잠잘 때 늘 쉬고 있어요. 1년이든 하루든 쉬는 것은 누가 알아서 쉬어야 돼? 본인이 알아서 쉬어야 돼요. 본인이 잠깐 잠깐 힘들면 쉬고 본인이 알아서 쉬어야 되는데 성경에 나오는 안식년은 그 안식일은 뭐냐면 본인이 알아서 여러분이 알아서 쉬라는 거야. 어떻게? 본인이 깨달아서 쉬라는 거예요. 본인이 어떻게 말씀을 내가 먹여줄 수, 날마다 먹여줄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 저는 주일에 한 번밖에 못 먹여줘. 그 나머지는 누가 먹어야 돼?
제가 우리가 알아서
본인이 먹어야 돼. 본인이 늘 먹어야 돼. 본인이 깨달아야 돼. 그래서 본인이 맨날 먹어서 날마다 먹어서 그 말씀으로 안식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네, 제사장이니까. 자, 우리가 교회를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어린아이 같아서 먹여줘야만이 먹어. 말씀을 먹여줘야 먹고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는데 장성한 분량에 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알아서 먹어야 돼요. 집사님 오늘 성경 읽으셨나요? 집사님 오늘 기도하셨나요? 집사님 오늘 찬양하셨나요? 집사님 오늘 예배 드리셨나요? 집사님 오늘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 주일이에요. 오늘 수요일이에요. 새벽 예배 나오세요. 이것은 뭐야? 어떤 신앙이야? 어린아이 신앙이야. 집사인데도 어린아이야. 장로인데도 어린아이야. 목사인데도 어린아이야.
즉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 내가 누가 가르쳐줘야 돼 늘. 그러나 내 스스로가 나를 뭐 해야 돼? 개혁해야 돼. 뭘로 개혁해? 말씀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나를 개혁해야 돼요. 자, 여러분도 개혁할 거 무엇이 있습니까? 육신의 소욕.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소욕을 다 버리고 성령의 소욕으로 어떻게 개혁을 해야 합니다. 아멘. 예.
아멘.
그러면 육신의 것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어요. 아멘. 육신의 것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어. 그러면 영의 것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자, 영의 것도 좋은 것과 나쁜 있는 것이. 악한 영과 성령이 있는 거예요. 그럼 내 안에 있는 악한 영은 뭐 해야 돼요? 다 성령으로 때려 부셔야 돼요.
아멘.
자, 오늘 2021년 1월 1일 첫날 내 속에 있는 악한 영을 성령으로 때려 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부셔야 돼요. 부셔놓고 그대로 내비두면 그게 속에 있다가 뭐 어떻게 또 자라. 또 커져. 커져가지고 그대로 또 뭉쳐가지고 성령보다 더 큰 악한 영이 돼. 12월 달에 가보면은 악한 영이 이만큼 커져가지고 1월 달에 1월 1일 날 다 부셔버렸는데 12월 달에 가보니까 더 커져버렸어. 자, 오늘 1월 1일 부셨어요. 자, 여러분 부시길 바랍니다.
아멘.
부셔진 걸 어떻게 해야 돼? 다 버려야 돼.
버려야
무엇으로? 영으로. 어떤 영으로? 성령으로. 내 마음의 기쁨으로 다 부셔버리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성경 말씀을 적용해서 살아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임해서 내가 그 안에서 안식을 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목회자들이 6년 동안 열심히 목회하고 7년째 되는 날 안식하잖아요. 그거는 육적 해석인 거예요. 육적 해석인 거예요. 목회자가 육적으로 해석하니까 그 교회는 다 육적으로 사는 거예요. 목회자가 7년째 안식하는 교회는 다 육적으로 사는 거예요. 목회자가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무슨 일을 한다? 복음 선포하는 일을 했어. 그럼 목회자가 뭘 해야 돼요? 복음 선포하는 일을 해야 돼요. 똑같아요. 목회자뿐만 아니라 제사장인 여러분도 뭐 해야 돼요? 복음 선포하는 일을 해야 돼요. 아, 오늘은 내가 쉬어야 돼. 주일날 쉬어야 돼. 오늘은 내가 어디 가니까 쉬어야 돼. 그것은 복음 선포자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사님만 제사장이 아니라 누구도 제사장이다? 나도 제사장이기 때문에 복음 선포하는 일에, 안식하는 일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제사장.
아멘.
아멘.
안식은 안식일날 하라 그랬어요.
안식은 안식일날, 즉 안식일날 하지만 안식일이 뭐예요? 주일이야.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안식을 하고 늘 6일 동안은 하나님 말씀으로 내 안에서 안식하는 거야. 여러분 안에서 6일 동안 뭐 하라고요? 안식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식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를 쉬고 또 드려도 예배를 쉬고 또 예배를 드려도 온전하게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자, 온전하게 드리는 뭐야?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는 것이 온전하게 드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내가 아멘 할 때 내 속에 있는 지금 부셔버린 것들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부셔져 있는 것들이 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악한 것들, 소욕, 육의 소욕, 욕심, 채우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 떠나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도 떠나갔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떠나간 줄 믿습니다. 이 여기 있으면 우리 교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멘.
이 안에 있는 모든 악한 사탄은 어디로?
아멘.
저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 다 떠나갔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이후로 맛있게 밥 먹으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으로 내 안에 육의 소욕은 다 떠나가고 오직 어떤 소욕?
아멘.
영의 소욕으로 가득 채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의 소욕만 남아요.
아멘.
아멘.
우리가 안식년에 또 안식일이 되면 늘 적용해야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을 적용해야 될까? 내 속에 아, 오늘 안식년이야. 올해는 안식년이야. 오늘은 안식일이야. 그럼 내 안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말씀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말씀이 있어야 돼요.
말씀.
그럼 내 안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성령이 있어요.
여러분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성령이 있어야 돼요.
내 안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주님의 사랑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주님의 사랑이 있어야 돼요. 이것이 안식일입니다. 아멘.
아멘.
이 안식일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안식일이 아니래요. 오늘은 안식일이 아닙니다. 새해 첫날이에요. 우리는 안식일만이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시간마다 안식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의 사랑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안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요, 안식하지 않을 거예요.
아멘.
육의 안식을 하지 않을 겁니다. 육의 안식을 하지 아니하고 성도들에게 육의 안식을 가르치지 아니하고 성도들에게 육의 안식을 보여주지 아니하고 육의 안식 뭐라 했어요? 내 소욕을 보여주지 않고 성도들에게 또 내 자신에게 내 자녀에게 이 세상에 내 소욕을 보여드리지 않고 소욕의 욕심을 보여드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득 채워 여러분에게 전한다. 그래서 제가 뭐라 했어요? 뭐처럼 전해야 된다?
여러분들은 너무 잘 잊어버려. 나도 잊어버리지만 꿀처럼 달게 전해드릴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올해 2021년도에는 우리 목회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뭘 전해야 된다? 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꿀 같은 말씀을 늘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안식을 주셔서 내 안에 있던 모든 악한 사탄 마귀, 육신의 소욕, 육신의 생각은 다 부셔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가득 채워서 날마다 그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 내려주심을 감사하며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며 깨달음을 주심을 감사하며 내가 개혁할 수 있도록 변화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이 세상에 또한 이 지역에 가정에 자녀에게 내 안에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